이거 어비 아니지?
우리가 어뷰 아니면 저격.
조리네 또. 아, 그래도 그냥
야, 혹시 쟤가 열심히 하면 우리가 자살할까? <laughs> 어때, 어때?
고스트의 힘이 제한된다.
어때?
미쳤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살아남아라.
한번 보자, 한번.
야, 또 보자. 그쵸. 아, 근데 이거 너 그냥 하나 게임 하자. 저 살아있다 위에. 와씨, 강균이야.
목숨이 3개 남았다.
강균이 아니야.
어? 아프다.
마지막 목숨이다. 이번으로 끝이야.
왼쪽 왼쪽 가자.
목숨은 다 썼다.
아, 나 나이스.
하던 대로 싸우면 돼. 적에겐 남은 부활이 없다. 끝장을 내버려.
얘는 뭐 여기 또 있어.
앞으로 1분. 이게 마지막 기회다. 끝까지 싸워라.
음, 공타 먹었고. 공타 먹겠다.
상대편은 한 명 남았군.
아,
아깝다.
이번 라운드는 적이 이겼군.
어뷰네. 못하네. <laughs>
아, 일단
적을 쫓아가서 격차를 좁히도록.
근데 우리가 더 못했네.
유탄 들었다, 유탄. 나 이거
목숨이 3개 남았다.
뒤에 한 명. 너 뒤에 사건.
아, 씨, 안 타야 돼.
마지막 목숨이다.
쳤어.
목숨은 다 썼다. 하던 대로 싸우면 돼. 적의 목숨이 바닥났다. 무너뜨리도록.
개피야.
이제 모두 자네한테 달렸다. 쳐부숴버려. 앞으로 1분.
뭐야?
이게 마지막 기회다. 끝까지 싸워라.
한 명 더.
바로 이거야.
같은 위치에.
자네 실력을 보여줘.
오.
적들을 흔적도 없이 쓸어버렸군.
개 잘해, 개 잘해. 나 자서 쓰고 있거든, 오랜만에.
너도 틀어졌구나.
응. 저 진짜 어뷰 아니야, 저거?
어부네, 저 최고 어부네.
이기고 있군.
어뷰네, 어뷰였네.
승자는 오직 하나다.
어부였네. 나와.
오, 어뷰 아닌 척.
함께 싸우는 화력팀은 오래도록 함께 가지.
뺐나? 뺐나? 오, 잘한다. 얘 몸이 좀 치네. 잘해, 잘해. 할 만큼 하네.
적의 목숨이 바닥났다. 무너뜨리도록.
할 만큼 하네.
그래도 이미 들켰어, 어뷰인 거.
왼쪽에 있어. 개피야.
1분 남았다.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 오, 이런.
개피. 오, 쉣. 왼쪽. 나 개피야.
우와, 샤페롱.
목숨이 3개 남았다. 앞으로 30초. 해치우면 적들은 못 살아난다. 적은 한 명 남았어. 내가 보면서도 믿을 수 없군.
와, 개 잘해.
상상 초월이군. 상대편이 전부 쓰러졌군.
어, 뭐야.
자네가 앞서고 있어.
아빠 진짜 개 잘한다.
계속 그렇게 해.
너 빨리 총 안 바꿔?
좋아, 이것도.
음, 약팔이.
목숨이 4개 남았다.
어, 늦었다.
마지막 목숨이다.
이거 낚아먹어?
이번으로 끝이야.
너 죽었어?
어.
아, 너까지 어한다고?
이거 나까지 먹어.
적에겐 남은 목숨이 없다. 더 부숴버려.
아,
자네들한텐 이제 목숨이 없어.
이요.
앞으로 1분. 이게 마지막 기회다.
우리 팀?
끝까지 싸워라. 상대편은 한 명밖에 안 남았군.
어?
이제 모두 자네한테 달렸다.
미안. 아씨, 잘못 들어갔다. 미안해, 이거 내 잘못이다.
쳐부숴버려. 자넨 쓰러졌어.
이걸?
이번 라운드는 적이 이겼군.
샷건 들고 갔어야 되는데. 말해준 거 아니야? 나 가고 있다고?
이기고 있군. 승자는 오직 하나다.
김무슨 했어.
의심스러운데.
왼쪽. 나이스.
일석이조. 목숨이 3개 남았다.
헤이, 진짜 이거 어뷰네.
적에겐 남은 목숨이 없다. 쳐부숴버려.
나, 씨발, 미안하다.
1분 남았다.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
중탄 쪽으로 두 명 가고 있다.
다 가서 본때를 보여주도록.
나이스. 나이스. 어, 구해주러 갈게.
자네 같은 헌터가 우리들에게 길을 열어주지.
나이스. 내 뒤, 내 뒤.
상대편은 한 명 남았군.
오.
상대편이 전부 쓰러졌군.
<laughs> 어, 뮤직 아니야, 저거 진짜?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까 잘하더만 갑자기 못해지네.
박살을 내.
솔직히 궁도 안 써보고 약간 수상해. 여기 2명 있다.
목숨이 3개 남았다. 일석이조.
나이스. 이거 먹어라.
땡큐.
여기 2명 있다.
적에겐 남은 부활이 없다. 끝장을 내버려.
오, 하는 척 하네, 이제.
그니까. 갑자기 잘하는 척하네. 저 끝에 있다.
마지막 목숨이다.
아, 씨발, 미안해.
이번으로 끝이야. 1분 남았다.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 목숨이 바닥났다.
아, 죽네.
상대편은 한 명 남았군.
<laughs> 죽었네.
요.
적이 모두 쓰러졌어.
이긴 갑자기 더 잘해지네.
목숨도 모두 사용했지. 완승이다.
수상해.
바로 자네 같은 수호자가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에서 살아남는 거야.
어, 미안, 솔직히 이 효율은 없이, <laughs> 솔직히.
잘했어.
솔직히 인정?
심장이 이건 심장이다. 방금 그 실력으로 저 효율이라고?
일부러 진 거다, 저거는.
질라 했는데 갑자기 우리가 잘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이제 다시 약속 만들어야지. 왜 걔도 똑같은 또 걸린 것 같은데. 안 잡힌다 한 명이.
왜 안 잡혀?
끝나고 그냥 관계 지나가자.
그래. 잡혔네? 누구야? 트로피. 유탄 망자 쓰지 마.
카토.
유탄 망자 쓰지 말래.
카토 저번에 이상한 새끼 아니었나?
맞아.
뉴탄 망자다. <laughs> 우리 팀.
아, 우리 팀 유탄 망자야?
우리 뉴탄 망자 될까?
쟤 설마 저거 닉네임 보고 바꾼 거 아니야?
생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바꾸고 싶잖아, 지금.
그 유탄 망자 대신 유탄 한 개 넣어줄까?
전투에 현명하게 참가하도록. 목숨은 소중하다.
한 명 날아서 올 것 같은데.
약간 애들 잘할 듯.
잘하겠지.
스나이퍼.
위치 어디?
내 돈. 뭐야, 에반데.
목숨이 3개 남았다.
우리 팀 잠수인데? 잠수야.
마지막 목숨이다. 이번으로 끝이야.
에이. 이제 움직여.
우리 잘했어요?
이제 움직인다. 아니네? 잠수해서?
죽어서 이동한 거다. 지키면서 싸워야겠네, 그러면.
에반데. 중탄 것 같은데?
아하.
자네들한텐 이제 목숨이 없어.
아니, 이거 에바야.
1분 남았다.
잠수하는 건 에바지.
움직인다, 이제.
이제 움직여.
피했어.
오, 잘해.
적에겐 남은 부활이 없다. 끝장을 내버려.
핸디캡 했나?
생각보다 잘해.
아니야, 못해.
앞으로 30초.
존나 못해.
양팀 다 여부는 동났어. 끝내버려. 상황이 안 좋고. 하지만 아직 끝은 아니야.
움직여 주는 것만 해도 어디야?
아, 일단 쓰고 싶지 않은데 일단 써야겠다.
적이 앞서고 있다.
아니면 뭘 못하겠네.
따라잡아서 박살을 내줘.
그 친구 그립네. 야, 그때 쓰라. 내가 하나 있지 않냐?
목숨이 3개 남았다.
잠깐 내리 있다.
응.
아이씨, 술탄 맞았네.
앞으로 1분. 목숨 수로는 자네 편이 유리하다.
맞다.
마지막 목숨이다.
괜찮아, 괜찮아.
이번으로 끝이야.
좆됐네.
아니, 목전, 아, 어쩔 수 없네.
목숨은 다 썼다. 하던 대로 싸우면 돼.
이게 안 죽어?
적의 목숨이 바닥났다. 무너뜨리도록. 저쪽이 자네를 능가했어. 이번엔 말이야. 적을 쫓아가서 격차를 좁히도록.
야, 안쪽에 하나 있어. 터널, 터널 안.
야, 봤는데 미안하다.
목숨이 3개 남았다.
이게 안 죽어.
마지막 목숨이다.
어제 그 친구가 그립다.
이번으로 끝이야.
힐장.
목숨이 바닥났다.
어, 아,
아깝네.
저거 들어갈까.
1분 남았군.
뭐 나한테 TV 하는데?
티빙?
카토제.
저쪽에 잔해를 증가했어.
대인배로 받아들이자고.
이번엔 말이야.
아니, 원래 장애인이니까 그런 거지.
응.
마음에 병이 있는 친구야. 이해해줘야지.
적들의 매치 포인트로군.
아픈가 보지?
변하는 건 없어. 쓸어버려. 목숨이 3개 남았다.
아, 미안하다. 오, 오, 오. 너무 들어가는데?
마지막 목숨이다. 목숨이 바닥났다.
올.
적에게 남은 부활이 없다. 끝장을 내버려.
TV, TV, 나이스.
앞으로 1분. 이게 마지막 기회다.
뒤, 뒤.
끝까지 싸워라.
됐.
동료들이 쓰러졌고 목숨도 다 써버렸고 적이 이겼군.
한 번 더 간다.
그 친구 없냐? 그 친구 있으면 좋을 텐데.
끝은 누구나 맞이하는 것.
그 친구 있어도 이기긴 힘들 것 같아, 쟤들은 사실. 쟤들 학원 한시하고 있어.
그러면 그냥 감기 가자. 리뷰 하지 말자.
한 번만 더 가자.
아니, 하지 마.
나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어떻게 못 이기잖아. 하지 마.
한 번만 더 해봐.
아, 싫다니까. 빨리, 빨리 바꿔.
한 번만 더 해봐.
안 해. 나 그러면 걔를 또 만나면 나 그냥 탈주한다.
그래도 괜찮아. 걔 또 만나면 탈출해. 나 혼자 할게.
아니 뭐 걔들이랑 할 이유가 있냐? 지금 해봤자 뭐 들 텐데.
약간, 남자는 말이야. 제 걸 알아도 싸워야 할 때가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하자. 다음 만나면 한 번 한 라운드 이기고 TV만 TV 바꿔 나자.
그래, 그건 인정. 만나면 나도 채팅 바꿀게.
나 혹시 그 프로필 그거 그 삐돌이 그 삐돌이가 뭐 삐돌이 친구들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어이구. 또 만난 것 같다.
음.
그들이지?
응, 만났어. 우리 팀은 도움 안 되겠네.
죽을 때마다 대가가 따르니 슬기롭게 싸우는 게 좋을 거야.
아, 좋았다.
목숨이 3개 남았다.
스나했다.
한번 돈다.
앞으로 1분. 목숨 수로는 자네 편이 유리하다. 앞으로 30초. 살아남기만 하면 된다고. 적에겐 남은 목숨이 없다. 쳐부숴버려.
왼쪽에 있다.
나갈게, 이제.
이번 라운드는 자네가 이겼고.
병신.
자네가 유리하다. 그대로 유지해.
우리 쟤 미안하긴 하다.